우리 집에 유령은 없을 수 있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들의 집에 이 녀석들이 살고 있을 수 있어. 만약 집안에서 이놈들을 한 번이라도 마주쳤다면 이미 얘네들만의 지구를 만들었을 가능성 오백 퍼센트라고 하는데, 며칠 전에 우리 집 보일러실을 청소하려고 문을 열었다가 이 녀석들을 수십 마리 목격하고 충격 먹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어. 방치하면 끝도 없이 집안으로 무한리필 될 수 있다고 하니까 나처럼 아찔한 만남 하고 싶지 않으면 딱 집중하길 바래. 날씨가 따뜻해지면 꼭 찾아오는 불청객이 하나 있어. 초파리다 하루살이다 의견이 분분한 벌레인데 이 녀석의 이름은 나방파리야. 생김새 때문에 하트벌레라는 귀여운 별명도 갖고 있는데 크기도 엄청 작고 직접적인 공격력은 거의 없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손으로 한 마리씩 잡기만 할 뿐 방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런데 만약 집안에 조그만 똥 알맹이들이 날아다닌다고 생각한다면 견딜 수 있을까? 직접적인 공격력은 없는 놈들이지만 온 몸에 더러운 세균들을 묻히고 다니는 비위생적인 놈들이야. 물때와 찌꺼기 등 오물을 먹고 자라는 존재이기 때문에 화장실과 같이 습하거나 더러운 곳에서 주로 출몰하곤 해. 나방파리의 유충은 하수구나 배수구를 비롯해서 화분 물받침이나 비온 뒤 창틀처럼 아주 조금의 물만 고여서 썩게 되면 기다렸다는 듯이 번식을 시작하는데, 나방파리 한 마리가 몇백 마리의 알을 낳는 놀라운 번식력을 갖고 있어. 이렇게 열흘에서 사십 일을 거쳐 성충으로 진화하고 주로 하수도에 연결된 가정관을 통해 끝도 없는 무한 리필이 시작된다고 해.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초기에 대처하지 않으면 우리의 화장실과 원룸 벽은 이 녀석들의 포근한 안방으로 전락할 수가 있어. 얘네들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공격과 방어 두 가지를 모두 신경 써야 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이 녀석들의 주요 서식지를 공격하는 거야. 주로 습하고 물이 고여 있을 수 있는 배수구에서 번식하기 때문에 집안에 연결된 배수구에 펄펄 끓는 물을 부어줘야 돼. 최소 삼 일에 한 번씩은 부어줘야 되고 가능하면 일주일 정도는 매일매일 부어주는 것이 나방파리의 유충과 알을 박멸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해. 여기에 더해 벌레가 올라오는 것을 막아주는 배수구 트랩을 설치해서 방어까지 완벽하게 해줘야 돼. 간혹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방파리가 사라지지 않을 때가 있어. 이럴 때는 배수구 트랩에 머리카락과 같은 이물질이 껴서 벌어진 틈새로 얘네들이 들어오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방치한 머리카락에서 유충들이 번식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 꼭 깨끗이 청소를 해주는 것이 중요해. 그리고 배수구를 타고 올라오는 놈들 말고도 집안에서 번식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잘 보이지 않는 깨진 타일이나 세면대 틈에 고인 물에서 번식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꼼꼼하게 찾아서 공격을 해줘야 돼. 그리고 이미 날아다니는 놈들이 많이 있다면 그곳에 오 일에 한 번씩은 주기적으로 전용 살충제를 분무해주면 해결할 수 있어. 한마디로 몸에 똥칠을 하고 날아다니는 더러운 나방파리야. 각종 알레르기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생각보다 멍청해서 김치찌개 같은 음식에 들어가서 자살하는 경우도 많다고 해. 혹시 집에서 이미 이 녀석들과 만난 적이 있다면 오늘 영상에서 알려준 방법대로 하루빨리 박멸을 시작하길 바랄게.